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16장 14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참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이해입니다. 어떤 분위기에서 신앙생활을 했느냐에 따라 누군가는 무한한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으로, 다른 누군가는 공의로 심판하시는 엄한 하나님으로 생각합니다. 성경은 둘 다 맞다고 이야기합니다. 둘 사이의 균형을 잘 잡아야 바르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사랑의 하나님만 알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게 되고, 공의의 하나님만 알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 맞습니다. 그러나 더디한다는 것은 그 인내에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참지는 않으신다는 뜻입니다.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죄를 용서하신다고 했지 벌을 면제해 준다고는 안 하셨습니다. 악행에 대해 자손 3, 4대까지 보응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가 활동하던 시기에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한 이해의 균형이 완전히 무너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으로만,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라고만 여겼습니다. 말씀대로 믿지 않은 것이죠. 15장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 내보내라. 모세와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이 너무 심해서 하나님께서 다 죽인다고 하셨을 때 자기들의 목숨을 걸고 저들을 용서해 주시라고 간청했던 지도자들입니다. 그 모세와 사무엘이 다시 와서 간구해도 결코 하나님은 이 결정을 돌이키지 않으시겠다고 합니다. 돌아오려거든 나 여호와에게로 돌아오라. 회개할 기회를 수없이 주셨지만 바위처럼 굳은 마음으로 죽을 길에서 돌이키지 않는 백성들을 향해 이제는 나도 너희를 심판하겠다며 이 결정을 절대로 돌이키지 않겠다고 선언하십니다. 15장 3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찢는 개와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할 것이며.
성경에서 3은 완전수인데요. 2절에 죽음, 칼, 기근, 포로됨 이 네 가지 재앙에 이어서 3절의 네 가지 벌은 완전수 3보다 하나 더 많은 벌과 재앙을 내리겠다. 즉 반드시 멸하겠다는 무서운 선포인 것입니다. 그러나 한 장만 넘어가면 하나님은 그 무서운 심판 이후 그들이 다시 회복될 것을 약속하십니다. 오늘 본문 16장 14, 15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하나님의 저주에 가까운 메시지는 저주가 목적이 아니라 충격요법입니다. 정신 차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마음을 완악하게 한 남유다는 망합니다. 나라가 망해버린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서 그들이 사는 길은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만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간을 돌려주시지 않고 마음을 돌리라 하십니다. 잘못된 결정을 했던 시간으로 돌아가 과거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잘못을 깨닫고 마음을 바꿔 먹을 수는 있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후회스러운 결정 때문에 고생은 좀 할 것이지만 그 고생스러운 상황에서 하나님께 마음을 둔다면 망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 때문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오늘 또 한 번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레미야 15장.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 내보내라. 그들이 만일 네게 말하기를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리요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죽을 자는 죽음으로 나아가고 칼을 받을 자는 칼로 나아가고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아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아갈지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찢는 개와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할 것이며 유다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들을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에 흩으리라.
예루살렘아, 너를 불쌍히 여길 자 누구며 너를 위해 울 자 누구며 돌이켜 네 평안을 물을 자 누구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나를 버렸고 내게서 물러갔으므로 네게로 내 손을 펴서 너를 멸하였노니 너는 내가 뜻을 돌이키기에 지쳤음이로다. 내가 그들을 그 땅의 여러 성문에서 키로 까불러 그 자식을 끊어서 내 백성을 멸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들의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들의 과부가 내 앞에 바다 모래보다 더 많아졌느니라. 내가 대낮에 파멸시킬 자를 그들에게로 데려다가 그들과 청년들의 어미를 쳐서 놀람과 두려움을 그들에게 갑자기 닥치게 하였으며 일곱을 낳은 여인에게는 쇠약하여 기절을 하며 아직도 대낮에 그의 해가 떨어져서 그에게 수치와 근심을 당하게 하였느니라. 그 남은 자는 그들의 대적의 칼에 붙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어머니여, 어머니께서 나를 온 세계에 다투는 자와 싸우는 자를 만날 자로 낳으셨도다. 내가 꾸어주지도 아니하였고 사람이 내게 꼬이지도 아니하였건만은 다 나를 저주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를 강하게 할 것이요 너에게 복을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진실로 네 원수로 재앙과 환난의 때에 네게 간구하게 하리라. 누가 능히 철, 곧 북방의 철과 놋을 꺾으리요. 그러나 네 모든 죄로 말미암아 네 국경 안의 모든 재산과 보물로 값없이 탈취를 당하게 할 것이며 네 원수와 함께 네가 알지 못하는 땅에 이르게 하리니 이는 나의 진노의 맹렬한 불이 너희를 사르려 함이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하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돌보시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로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옵시며 주를 위하여 내가 부끄러움 당하는 줄을 아시옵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나 내가 기뻐하는 자의 모임 가운데 앉지 아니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았사오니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음이니이다. 나의 고통이 계속하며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아니함은 어찌 됨이니이까. 주께서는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으시리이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그들은 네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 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예레미야 16장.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이곳에서 낳은 자녀와 이 땅에서 그들을 해산한 어머니와 그들을 낳은 아버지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오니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주지 않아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사랑을 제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이 땅에서 죽으리니 그들이 매장되지 못할 것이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겠고 자기 몸을 베거나 머리털을 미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 죽은 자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자와 떡을 떼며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버지나 어머니의 상사를 위하여 위로의 잔을 그들에게 마시게 할 자가 없으리라. 너는 잔칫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너의 목전, 네 시대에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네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에 그들이 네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보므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여, 민족들이 땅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계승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